자, 지금부터 본 인터뷰에서 양심에 따라 숨김과 보탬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할 것을 맹세합니까?
네.
네, 맹세합니다.
네, 맹세합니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이진화입니다.
정민우입니다.
이준호.
본인을 다섯 글자로 표현한다면?
나는 교사다.
바쁠 게 없다.
대원의 여신?
자신을 동물에 비유한다면?
나무늘보 하겠습니다. <laughs>
나무늘보?
고양이.
점의 축.
응? 뭐라고? 뭐라고? 이 질문이야? <laughs>
점의 축? 말, 질문 뜻을 이해를 못하겠는데.
무슨 말인지 못 들었어.
무인도에 가지고 가고 싶은 것 세 가지는?
휴대폰, 블루투스, 남편.
사람도 되나요? <laughs> 아내, 아들, 딸.
친구 한 명, 뭐 이불, 그다음에 술. 뭐.
자신을 복제할 수 있다면?
아, 그건 좀 싫을 것 같아.
너무 끔찍할 것 같아요. 저랑 똑같은 사람이 한 명 더 세상에 존재한다면은 너무 무서울 것 같습니다.
안 한다. 나 하나로 충분.
학생들에게 많이 하는 잔소리는?
또 늦게 왔어?
본인이 가장 듣기 싫은 잔소리는?
늦었네.
내가 예쁘다고 멋있다고 생각할 때가 언제인가?
애들이 이렇게 좋아해주고 뭐 감사하다고 표현할 때
어, <laughs> 그런 적이 별로 없어요.
세수했을 때.
사자가 숙제를 미루는 이유는?
바빠서?
갈기갈기 찢어버리죠.
밀림의 제왕.
<laughs> 밀림의 제왕 사자?
밀림의 제왕. 밀림의 제왕.
밀림의 제왕, 코끼리?
최근에 울었던 일은?
아들 혼내서?
딸에게 동화책을 읽어주다가 같이 울었어요.
집에서 혼자 센치해주고 싶을 때 슬픈 영상 보고 한, 한 일, 이 주 전에 <laughs> 울었던 것 같아요.
벌레를 무서워하는 편인가?
네. 특히 다리 많은 벌레를 무서워합니다.
무서워는 하는데 잘 잡아요.
벌레를 아주 좋아합니다.
운명을 믿는가?
운명적인 사람은 있다고 생각해요.
네. 남편을 운명처럼 만났어요.
운명은 믿지 않아요.
지금부터 하는 말의 문장을 완성해주세요.
네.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스러워.
다 사랑스러워.
바디슈? <laughs>
나는 잘생겼다.
속으로 그렇게 생각하지만 거울 보고 좌절해요.
나는 수학과 선생님들 중 가장 잘생겼다.
아, 전혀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뭐 몇 분보다는 잘생길 수 있겠지만, 네, 저는 훨씬 잘생기신 분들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대원외고의 최고 미녀는 나다.
아마도?
본인은 공주인가?
살짝?
자신과 비슷하다고 생각하는 디즈니 공주는?
마리오에 나오는 데이지 공주.
가장 취약한 과목은?
어, 저는 영어입니다. 네.
백사십오 by 육십.
What?
견제되는 선생님은?
음, 오택춘 선생님, 나보다 더 얼굴이 빨개져서
최 선생님은?
고르기 어렵다. 한양욱 부장님, 한양욱 부장님, 그 지치지 않는 열정과 에너지가 너무 부럽습니다.
현성쌤이 바퀴벌레가 된다면?
데리고 살아야죠. <laughs> 모셔야죠.
나 너무 속상해서 파마했어.
어, 왜 어떤 일이 속상하게 했어?
베이비복스 매니저가 될 수 있다면?
어, 너무 꿈만 같다. 나 간미연 보고 싶어. 간미연.
다시 태어나면 현성쌤 딸로 태어나기 vs 승현쌤 아들로 태어나기.
<laughs> 어, 승현쌤 아들은 많이 혼날 것 같고 <laughs> 현성쌤 딸로 태어나겠습니다.
크로스워드를 즐겨 하시나요?
매우.
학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어, 그냥 너무 예쁘고 잘하고 있고 항상 응원한다라는 말 해주고 싶네요.
항상 건강하고 그리고 노력에 좌절하지 않고 대원 생활을 무사히 잘 마치길 바랍니다.
얘들아, 정말 사랑한다.